게통령 이상형 월드컵 해볼 거거든. 이게 총 라운드를 선택하라는데 64강은 해야겠지? 32강 했는데 그 안에 시간 되는 사람들만 있으면 곤란하니까 64강으로 해가지고 시작해볼게. 유지태, 이진욱 둘 다 좋은데 유지태, 스스무 좋다. 둘 다 누군지 모르는데 스스무, 박서준, 줄리엔강, 줄리엔강, 서강준, 이영진, 이현진, 서인국, 인수, 인수, 호야, 셔누, 셔누, 신승호, 박보검. 신승호가 누구야? 그런데 신승호, 정혜인, 윤계상. 씨발 끝났어. 윤계상이 여기 들어온 걸로 그냥 끝난 거야. 박재범, 송중기, 박재범, 바로 박정우, 피오, 여진구, 여진구, 김무열, 원호, 구자욱, 장동윤, 윤시윤, 이재훈, 류준열, 김민규. 둘 다 식이 안 돼. 류준열, 조병규, 베이식, 옥택연, 이용대, 진, 곽시양, 이경. 곽시양은 또 누구야? 한국 사람인가? 이경, 김민기, 강하늘, 에릭남, 류이호, 버나드 박. 아 씨발 버나드 박 존나 좋아. 안창림, 류승우, 최현명. 최현명은 또 누구야? 최현명, 손희찬, 박정우, 윤시윤, 이경, 이용대, 윤계상. <laughs> 씨발 이거 결승인데? 사실상 이게 결승이야. 씨발. 윤계상, 줄리엔강, 옥택연, 이현진, 박재범, 원호, 손희찬, 최현명, 손희찬, 조병규, 유지태, 베이식, 장동윤, 이재훈, 박재범, 이현진, 유지태, 옥택연, 장동윤, 이재훈, 박정우, 박정우, 베이식, 윤계상, 유지태, 베이식, 박정우, 박재범. 근데 박정우가 누군데? 박정우, 윤계상, 박정우, 베이식. 아, 박정우가 누군지 궁금하다. 사진이 너무 잘 나왔어. 박정우, 윤계상, 박정우, 윤계상, 윤계상. 박정우 누군지 너무 궁금하다. 박정우가 누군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박정우 검색해보는 걸로. 야구 선수야? 98년생? 씨름 선수야? 씨름 선수? 아, 누군지 모르겠네. 일단 윤계상이 나온 시점에서 그냥 윤계상이었어. 나 윤계상 좋아하거든. 근데 내가 막 중간에 찰지게 막 멘트 같은 거를 안 넣었잖아. 그렇게 고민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 그리고 막 고민할 그것도 없었고. 그래서 판을 좀 키워야겠어. 128강 가야겠어. 시작. 장동윤, 장원영, 손석구, 구자욱, 로거, 서준. 로거는 누구야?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 원호, 김무열, 임시완, 여진구, 박정우. 아, 박정우 누군지 너무 궁금한데. 이상윤, 이용대, 이원준, 이재훈. 이원준 사진이 너무 좋다. 이원준 사진이 <laughs> 너무 좋아서 이원준이 누군지 모르거든. 하정우, 진영, 장기용. 헉, 진영 너무 귀여워. 둘 다 식이 안 돼가지고 좋다고 하자 그냥. 디오, 임희영. 헉, 디오 씨발 존나 좋아. 변준서가 누군지 모르니까 이경, 바로 온지원, 성찬, 손희찬, 최우식, 육성재, 강다니엘, 강다니엘, 지진희, 안창호, 정승환, 신승호, 박재범, 태양. 태양 씨발 존나 좋아.
에릭남, 서인국, 이진욱. 이진욱 실제로 봤단 말이야. 다른 종족 엘프야, 엘프. 심형탁, 조인성. 아, 버나드 박 존나 좋아. 조병규, 조진호, 정석원, 차현승. 이 사람 둘 다 이미지가 비슷한데 차현승이 누구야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내가 너무 모르거든. 차라리 그냥 아는 정석원으로 가자. 손흥민, 윤균상, 규정, 수스무. 수스무가 누구야? 수스무, 김동혁, 원필진. 원필 누군지 몰라. 전세진, 하석진, 영준. 영준이 누군지 몰라. 원성우, 강한, 이준호, 이준호, 박혜진, 에이토. 에이토는 누구지? 일본 사람인가? 에이토, 김영광, 왕대륙, 류이호. 둘 다 별론데. 아, 그냥 류이호, 류준열, 최자, 이기용, 김수현. 김수현 목소리가 너무 좋지. 송승헌, 윤계상, 윤두준, 유지태, 주지훈, 유지태, 피오, 줄리엔강, 곽동환. 오, 둘 이미지가 비슷하다. 근데 김정은 누군지 몰라. 베이식, 이승기, 베이식, 양세종, 창조, 박서준, 기성용, 이현진, 강동호. 강동호 씨발 존나 좋아. 이진호, 정석원, 곽동환, 심형탁, 유성현, 최우식, 이용대, 디오. 디오 존나 좋아. 유지태, 강다니엘, 유지태, 안창민, 신승호, 임시완, 기성용, 유진우. 기성. 아! 잘못 눌렀어. 근데 뭐 의미 없어. 둘이 누가 올라갔다 상관없어. 다음번에 떨어뜨릴 거야. 응, 로거 영준. 영준 누구야? 손희찬. 손희찬 또 누구야? 이경, 장동윤, 장동윤. 이기영 또 누구야? 아, 버나드 박. 이원준, 진영. 이원준 사진이 너무 좋지만 진영 너무 귀여워. 박서준, 지진희. 김무열이 왜 올라오는 거지? 베이식, 조진호, 강동호, 최자, 줄리엔강, 피오, 피오, 하정우. 전세진은 또 누구야? 전세진, 정승환, 윤계상, 손석구, 조병규, 박정우, 유지태, 손석구, 심형탁, 하정우, 이진우, 손희찬, 진영. 버나드 박이지. 버나드 박 왜 활동 안 하지? 조병규, 전세진. 둘이 왜 안 떨어지고 올라왔지? 조병규, 박정우, 디오. 이경우 누군지는 모르지만, 강동호, 최자, 임시완, 박서준. 얘네들은 왜 안 떨어지고 올라왔대? 박서준, 베이식, 강동호, 이진우. 아, 이것도 고르기 어려운데. 이진우. 강동호도 존나 좋아하는데. 디오 베이식, 디오, 손석구, 윤계상이지, 버나드 박, 유지태, 최자, 박정우, 진영. 아, 이것도 어렵다. 박정우, 진영. 박정우가 근데 진짜 누군지 너무 몰라. 진영, 이진우, 윤계상, 진영, 버나드 박. 아! 어려운데. 아, 버나드 박, 유지태, 윤계상. 이 사진으로만 보면 버나드 박, 버나드 박, 윤계상. 결승이지. 윤계상이지 뭐. 또 윤계상이 됐어요. 윤계상이 됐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은 시무리우, 시무리우 아나, 샹치, 샹치의 시무리우를 제일 좋아해. 끝.